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봉독은 이십육 절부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야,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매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집에 들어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계속되는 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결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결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유다의 생명건 결단과 자식을 잃을 것에 대한 이스라엘의 결단으로 결국 요셉 앞에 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베냐민이 함께 온 것을 요셉이 확인을 하고 그의 형제들을 자신의 집으로 인도해 들여 오찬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면서 사실은 요셉의 지략의 관점에서 그동안 메시지를 계속 어, 봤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뭔가 묵상이 잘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지략일까 이런, 이런 관점에서 보다가 오늘 본문만큼은 지략의 관점도 있지만은 지략보다는 어, 이 자체를 어, 그냥 어, 요셉이 누리고 있는 그 내용을 보면서 아, 잠깐 우리에게도 우리 가정에도 이런 요셉의 가정처럼 그렇게 돼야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서 오늘 메시지 제목도 잡고 안에 내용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임마누엘을 누리는 요셉의 집에 들어가 나타나는 결과를 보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요셉의 집에 들어가면 형성된 두려움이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다시 보면요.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에 인도하니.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청지기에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서 정오에 자신과 함께 먹을 것을 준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했습니다. 십팔 절을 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집으로 인도될 때 마냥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야말로 생각이 어느 정도로 갔냐, 전번에 자신들의 자루에 있던 돈의 일로 끌려간다, 끌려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자신들을 억류하고 달려들어서 자신들을 잡아서 노예로 삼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생각이 계속해서 안 좋은 쪽으로 발전합니다. 본인들이 가지고 왔던 나귀를 빼앗으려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요. 그들이 요셉 집, 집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의 집 문 앞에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전번에 자루에 있던 돈과 양식 살 다른 돈을 가지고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돈을 자신들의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청지기가 그들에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넣어 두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의 집에 들어오면 형성된 두려움이 치유된다는 사실. 아, 이들은 요셉의 집에 초대받아서 가는 그 자체가 그들에게 형성된 두려움이 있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런 형성된 두려움이 치유됨을 보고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가정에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셉의 집에 들어오면 하나님 은혜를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청지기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의미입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요셉이 평상시에 가정에서 하나님에 대한 교육을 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다른 의미로는 형들의 반응을 보고 미리 예상하고 대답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부터 보면요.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어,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어, 그들의 나귀의 먹이를 어, 주더라. 그들이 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형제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했습니다. 거기서 음식을 먹는다는 것을 듣고 형들이 예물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보면요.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느냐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집으로 옴으로써 요셉과 함께 들어가 예물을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자, 이때 요셉은 안부를 묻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때 너희들이 말하는 그 노인, 요셉은 마음의 아버지를 두고 안녕하신지를 질문했습니다. 이때 형들이 자신들의 아버지가 지금까지 평안하게 생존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구 절에 보니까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자기 동생 베냐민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원합니다. 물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사가 어, 은혜와 평강에 대한 인사를 했지만은 단순히 그런 걸 넘어서서 요셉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안을 어, 베냐민을 향해서 기원하게 됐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요셉의 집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이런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요셉의 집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요셉과 함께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형들의 예상과 달리 요셉은, 요셉은 전번의 일에 대해서 전혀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형들은 전번에 있었던 돈 자루에 대해서 분명히 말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율법적인 옳고 그름으로 지적하는 분위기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 과거보다는 미래의 역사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분위기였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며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안방에 들어가서 울었습니다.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고 명합니다. 그들을 요셉 앞에 나이에 따라서 앉게 되어짐으로 서로 이상히 여겼습니다. 그야말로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그야말로 어, 나이에 따라서 그렇게 앉는 걸 보고 이상히 여기고 삼십사 절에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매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어 마시며 즐거워하게 되어졌습니다. 다른 형제들보다 베냐민에게는 음식을 다섯 배나 더 줍니다. 이 말은 뭐 베냐민이 위가 커서 다섯 배 더 준 게 아니라 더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복음을 누리는 요셉과 함께 있으면 그야말로 율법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야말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을 가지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의 집에 들어오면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게 되는 이 역사, 이것을 보게 되고 저와 여러분 가정에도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언제나 임마누엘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요셉의 집에 오면 과거에 형성된 불신앙과 상처와 두려움이 치유되며 과거보다는 미래의 역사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되면서 현재 요셉이 누리는 음식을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도 이런 임마누엘을 누리며 복음의 분위기가 넘치는 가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요셉처럼 우리의 집에 들어올 때도 다른 사람들이 이런 역사를 확인하게 되고 이런 역사가 나타나도록 그렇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